귀엽지? 우리는 징계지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롯데에서 나온 요괴워치 코디 스티커 어, 제품인데요. 어, 코디 스티커가 들어있는 판박이가 들어있는데 판박이가 총 칠십 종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뭐 껌은 단비스 푸드에서 <laughs> 소개하려고 구입을 했는데 이 보다 보니까 추억의 판박이가 생각이 나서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자, 개당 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뭐 간단히 보시면은 껌이 저 총 십사 그램입니다. 십사 그램인데요. 이런 거는 알아두시면 좋은 게 십사 그램 중에 여기 보시면 어, 당류가 이 그램인데 이 그램이죠. 당류가 이 그램인데 오 회, 오 회 제공량 곱하기 오 하면, 어, 십 그램. 그러니까 십사 그램 중에 십 그램이, 어, 설탕이죠. 물론 이제 껌을 씹다 보면은 이제 그, 그, 그게 있긴 남아있긴 하지만 당류는 다 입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당류가 높다는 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비타민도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뜯으시면 아주 이쁘장한 색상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괴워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뽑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로보냥이 있고요. 음, 끝나비, 그 다음에 미역군, 그 다음에 위스퍼 등이 총, 어, 칠십 종류의 그 요괴들이, 어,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바냥이 요게 나왔는데 지바냥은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에 위스퍼 해봐야지. 파-, 판박이 같은 경우 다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렸을 때 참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요거를 잘 뜯어줍시다. 종이 뒤에 그 스티커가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잘 띄어져. 야, 나와주세요. 자, 이렇게 뜯어졌죠? 자, 이렇게 뜯으신 걸 쫙 뜯어주시면 종이 좀 버려주시면 되겠고요. 자, 뭐 이렇게, 어, 붙이시고 싶은데 어깨라든지 얼굴은 좀 그렇죠. <laughs> 얼굴도 괜찮다. 어, 뭐 위스퍼, 자, 집, 집사 딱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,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눌러서 아, 근데 저 위에 좀 긁혔어. 보통 이제 판박이 제품들이 이런 게 많죠. 물 묻혀서 하는 것도 있고 그냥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물 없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정도면 됐으려나? 자, 이렇게 눌러주시고 손톱으로 자, 살짝 한번 띄워봅시다. 자, 아닌 것 같으면 다시 붙이면 되니까. 자, 잘 띄어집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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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스퍼가 이렇게 손이 올라갔는데 아까 처음에 좀 눌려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하여튼 뭐 껌 속에 이렇게 재밌는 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다가 저 지바냥도 한번 붙였다가 한번 손으로 긁어봤는데 이거 하시다가 이렇게 뭐야 이렇게 긁으시면 떨어집니다. 어, 물로 닦으시거나 뭐 수세미로 문지시면 되니까 뭐 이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 거 같고, 우리 연서 잘 때 한번 해볼까? <laughs> 안 돼. 그 연서, 아, 저 말짱할 때 한번 해보든지 하는데, 하여튼 이렇게 다양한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요게 칠십 종 그것도 괜찮겠다. 그 가슴에다가 칠십 개를 다 붙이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가끔 목욕탕 가면 문신한 아저씨들 있잖아요. 그 아저씨들 보면은 어우 무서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<laughs> 위통을 딱 갔더니 조직폭력배 같이 생겼는데 어, 요게 칠십 마리가 붙어있으면 얼마나 멋있을까요? 자, <laughs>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붙여보시고요. 갑자기 뭐 타투나 문신 같은 거, 예, 뭐 우리 몸이 뭐 도화지입니까? 예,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하여튼 뭐 이런 거, 이런 거는 뭐 그냥 장난으로 해보시는 거, 이런 것도 좋으니까 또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